오늘은 잠이 오질 않네요. 당신은 잘 자고 있나요? 긴긴 밤이네요. 오늘은 잠이, 오늘은 잠이 오질 않는 밤, 그대는 뭐하고 있을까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당신의 곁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나를 감싸줘요. 감싸줘요. 그대의 따뜻한, 그대의 따뜻한 마음이 나를 녹여요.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을 생각해요. 그대, 그대. 이 밤에, 이 밤에 잠이 오질 않는 이 밤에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당신의 웃는 모습, 당신의 그 따뜻한 마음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오늘따라, 오늘따라 보고 싶다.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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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이제 겨울이 오네요. 이제 겨울이 오네요. 항상 따뜻하게 입어요. 감기 걸리지 말고. 겨울이 온다. 겨울이 온다. 항상 따뜻하게 입어요. 힘을 내세요.
언젠가는 언젠가는 또 여름이 오고 또 겨울이 가을이 오겠죠. 아, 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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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